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나오네요. 바로 오늘이 화제의 중심 RTX 4080 출시일입니다. 감사하게도 기가바이트 코리아로부터 RTX 4080 게이밍 OC를 사전에 제공받아서 리뷰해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간단하게 RTX 4080 스펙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RTX 40 시리즈의 가장 큰 특징은 공정의 변화예요. RTX 30 시리즈는 삼성 파운드리 팔라노에서 생산했는데 RTX 40 시리즈로 넘어오면서 TSMC로 이전했습니다. TSMC 4N 공정을 이용했기에 공정에서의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성능 향상폭을 가져왔죠. 우린 이미 RTX 4090에서 그걸 봤습니다. TGP는 320W로 기존 RTX 3080 10기가와 동일합니다. 눈에 띄는 것은 역시 clock이죠. Boost clock 기준 1.71기가에서 2.51기가로 폭풍 상승했습니다. 다만 이게 아쉬운 게 메모리 버스가 256비트로 상당한 nerf를 먹었어요. 전세대 80 라인업에서 가장 낮아도 320비트였으니 꽤 줄어들었다 봐야죠. 대신 VRAM이 16기가 GDDR6X가 들어가면서 늘어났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 애매한 스펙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실성능은 벤치에서 확인해보고 unboxing부터 보시죠. 박스 자체가 무진장 크고 무거워요. 단적으로 3080 Founders Edition 박스랑 비교해보면 최소 1.5배 이상 크기죠. Founders Edition 박스 자체가 좀 작은 것을 감안해도 상당히 크다. 전면에는 기가바이트 로고와 주요 특징이 적혀있는데 눈여겨볼 건 역시 기가바이트 제품이라 다른 브랜드보다 warranty가 1년 더 긴 4년이 적용됩니다. 열어서 구성 보죠. 상자를 개봉하면 가장 먼저 카드함이 들어있습니다. 카드함 안에는 warranty 카드, 그리고 간단 설명서, 지지대 설치 가이드가 들어있네요. 추가 구성품으로는 지지대 부속품과 역시 별도로 들어있는 전원 케이블이 있습니다. 16핀인 것은 4090하고 같아 보이고 PCI 케이블이 3개 연결하는 것으로 4090 대비 하나 더 줄었습니다. 이제 본품 그래픽카드 살펴보죠. 첫인상은 굉장히 크고 묵직해요. 생각보다 너무 커서 좀 압도당한 느낌이었습니다. 솔직히 4080이 이렇게 클 줄 예상 못했습니다. 대략적인 길이를 재보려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자보다 훨씬 기네요. 그래픽카드 길이가 스펙 sheet상 342mm입니다. 두께는 무려 75mm, 약 3.5 슬롯이에요. 너무 커서 4090하고 비교해봤는데 더 크더라고요. 대신 큰 만큼 cooling에는 더 좋긴 하죠. 실제 110mm 팬 3개에 heat pipe가 무려 11개라 이건 뭐 cooling이 안 좋으려 해도 안 좋을 수 없는 스펙입니다.
기가바이트가 이런 건 참 잘하는 것이 정공법으로 설계합니다. Heat pipe 많이 때려놓고 팬도 크고 그래픽카드도 크게 만드는 편이에요. 그러니 보통 온도가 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Backplate는 일부가 뚫려 있어서 열 배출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한 가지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그래픽카드 끝쪽이 완전 개방형이 아니라 덮여 있어서 heat pipe 일부를 가려주고 있어요. 디자인적으로 깔끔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무난무난합니다. 흔히 말하는 벽돌 디자인이에요. 단 riser kit으로 세우기 전까지 말이죠. Riser kit을 사용하면 이런 화려한 ring fan을 보실 수 있습니다. RGB 모드는 상당히 다양하게 지원해줍니다. 다만 riser kit을 쓰지 않으면 평범한 디자인이 되죠. 끝부분에 기가바이트 로고 정도만 LED가 들어옵니다. 포트 구성은 DP 3개, HDMI 1개입니다. 일반적인 구성이죠. Boost clock은 2535MHz로 Founders Edition보다 소폭 높아요. 아마 비레퍼 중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 기가바이트 RTX 4080 라인업을 보면 어로스 워터포스, 그러니까 수냉 버전이 최상, 다음이 어로스 마스터, 그 다음이 게이밍 OC와 화이트 글카인 에어로입니다. 그리고 막내는 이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이밍 OC가 중급 정도라 보면 되겠죠. 권장 파워는 850W입니다. Power limit는 애프터버너 상으로 117%까지 해제가 되네요. 중급 치고는 상당히 많이 풀립니다. 또 하나 특징은 dual BIOS를 지원해줍니다. OC 모드와 silent 저소음 세팅 모드가 있습니다. 모드에 따른 차이는 벤치마크를 통해 보죠. 벤치 시스템입니다. CPU는 13700K입니다. 최소한 이 정도 써야 RTX 40 시리즈 포텐을 뽑을 수 있습니다. 전력 제한은 푼 상태고 램은 XMP만 적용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OC 모드로 놓고 벤치했습니다. 비교군은 3080 Founders Edition으로 준비했습니다. 남은 시스템은 영상을 정지 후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볼 벤치는 역시 글카면 타스부터 봐야죠. 3D마크 Time Spy입니다. 타스와 파스는 순정 상태와 전력 제한을 최대치로 푼 것까지 진행했습니다. 결과를 보시죠. 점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순정 상태는 그래픽 스코어 28,441점, 전력 제한 해제가 28,500점으로 거의 오차범위 내입니다. 3080이 17,405점이니 대략 11,000점 차이. 오, 퍼센트로 봐도 한 63% 차이로 어마무시한 차이예요. 대부분 한 50에서 55% 정도 차이를 예상했는데 훨씬 뛰어넘었네요. 다른 곳에서도 그런지 확인해보죠. 다음은 3D마크 Fire Strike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일단 여기서도 전력 제한 유무 차이는 없습니다. 68,405점 대 68,407점으로 단 2점 차이 났습니다. 3080이 43,277점이니 25,000점 정도 그 이상 차이 나네요. 미친 차이예요. 퍼센트로 환산해 봤을 때 약 58% 차이입니다. 파스는 세부 지표도 한번 같이 보죠. 가장 주의 깊게 보고 싶은 건 전력 소모량입니다. 일단 power limit 해제랑 순정이랑 먹는 양은 거의 같습니다. 별 차이를 모르겠어요. 근데 3080 대비 4080 전력 소모량이 더 낮습니다. 분명 TGP상으로 320W로 동일한데 같은 구간에서 약 30에서 40W 이상 더 적게 써요. 신기하네요. 그리고 온도 역시 인상적입니다. 와, 무슨 50도대네?
3080이랑 비교하면 약 20도가 더 낮습니다. GPU 팬 또한 1500rpm 내외라 300rpm 정도 더 낮아요. 그러니까 팬이 더 적게 도는데 온도가 훨씬 더 낮다. 다음 벤치로 넘어가 보시죠. Ray tracing 성능 차이를 보기 위해서 새로 추가한 3D 마크 Port Royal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Ray tracing 차이도 비슷하게 나왔네요. 약 6500점 차이로 퍼센트로 환산했을 때 58%, 파스랑 비슷합니다. Ray tracing이 더 차이 날 줄 알았는데 이건 좀 의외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벤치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게임은 국민 RPG 로스트아크입니다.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업 성능 우선 모드입니다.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을, 새로운 여명을.
결과를 보시죠. 차이가 커요. 4080이 평균 219에 low가 145인 반면 3080은 평균 155에 low가 112로 평균은 60프레임 이상, low는 30프레임 이상 격차가 나요. 퍼센트로는 한 42% 정도 격차네요. 세부 지표도 보고 가죠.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온도. 4080이 53도인데 3080은 80도 직전입니다. 온도 차이가 너무 확연히 나요. 온도가 낮다 해서 팬 RPM이 높은 것도 아니죠. 약 1500rpm 수준이라 정말 정숙합니다. 이게 전력 소모량 영향도 있다고 봐요. 4080이 약 290W대, 3080이 약 320W대로 30W 정도 차이가 납니다. 벤치마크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게임에서도 이런 차이가 나오네요. 그리고 boost clock이 2865MHz를 계속 유지해줍니다. 인상적입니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보시죠. 최적화가 워낙 잘된 오버워치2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매우 높음 프레임 제한은 풀어뒀습니다. 결과를 보시죠. 여기서는 최적화가 잘 돼 있다 보니 차이가 더 두드러집니다. 4080이 평균 236, low가 187, 3080이 평균 168, low가 133으로 4080 low가 3080 평균 프레임을 때려잡습니다. 세부 지표는 로아랑 약간 다릅니다. 일단 온도가 조금 더 높아졌어요. 아무래도 오버워치가 GPU load율을 100%를 계속 뽑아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도 60도라 진짜 온도가 낮긴 합니다. 전력 소모량도 비슷한 수준으로 나왔네요. 역시 양 그래픽카드 모두 TGP가 같다 보니 full로 갈구면 비슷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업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여기도 오버워치랑 비슷한 결과가 나왔어요. 4080 low 프레임이 3080 평균 프레임보다 높습니다. 4080이 평균 125에 low가 92인데 3080이 평균 85에 low가 73입니다.
평균 기준 약 50% 차이입니다. 한 가지 특이한 게 배그가 4K라 해도 load율을 충분히 뽑기 어려운 게임인데 CPU가 13700K여서 그런지 몰라도 load율이 충분히 나와줬어요. 대부분 구간에서 95% 이상 나옵니다. 나머지 세부 지표는 오버워치랑 비슷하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triple A급 게임 보시죠. 가장 먼저 볼 게임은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업, DLSS는 꺼둔 상태이고 ray tracing은 켜고 끄고 둘 다 벤치했습니다. 켠 상태는 역시 최상업으로 했습니다. 결과를 보시죠. 일반 모드에서는 4080이 평균 142에 low 114, 3080이 평균 101에 low 83으로 이전 게임하고 비슷하게 4080 low가 3080 평균을 압도했습니다. 이건 ray tracing을 켜도 똑같이 나왔습니다. 4080이 평균 71에 low가 59, 3080이 평균 48에 low가 38입니다. 깡 성능은 약 40% 정도 격차, ray tracing 성능은 약 50% 정도 격차입니다. 세부 지표는 앞선 게임들하고 비슷해서 바로 넘어가 보시죠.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옵션 4K의 그래픽 최상업, 역시 이 게임도 ray tracing은 구분해서 벤치를 했습니다. 결과를 보시죠. 가장 차이가 많이 벌어진 게임이에요. 깡성능에서 4080이 평균 125에 low가 112, 3080이 평균 79에 low가 71, ray tracing 성능은 4080이 평균 89에 low가 78, 3080이 평균 55에 low가 50입니다. 양쪽 모두 4080 low가 3080 평균을 압도합니다. 둘 다 60% 이상의 격차입니다. 와, 예상을 훨씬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한 가지 특이한 게 4090 때도 나온 현상인데 ray tracing이 더 많이 들어간 마블 가오갤보다 그림자만 ray tracing이 들어간 섀도툼이 격차가 더 크게 나왔습니다. 세부 지표 한번 보고 가시죠. 확실히 섀도툼이 벤치마크용으로 참 좋은 게임이에요. GPU load율도 쭉 100%를 유지해주고 CPU 사용률 또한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보이죠? CPU 사용량 차이가 둘 사이에서 상당히 큽니다. 그만큼 4080의 성능을 충분히 뽑아내기 위해서 CPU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같은 CPU인데도 사용량 차이랑 전력 소모량 차이가 상당합니다. 이제 소음 체크해 보시죠. 소음은 아이폰 소음 측정 어플로 10cm 거리에서 타스 도중에 측정한 값입니다. OC 모드에서 평균 45.18dB, 최대 50dB, silent 모드에서 평균 44.15dB, 최대 50dB로 silent 모드가 약 1dB 정도 더 낮았습니다. 3080이랑 비교해보면 3080 파운더스 에디션이 평균 48.58dB로 4080 대비 3, 4dB 정도 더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전반적인 파워 소모량입니다. 3D마크 Port Royal 도중에 측정한 값입니다. TGP가 같다 보니 둘이 아예 똑같습니다. 둘 다 약 한 450W 정도가 나오네요. 생각보다 전성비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종합해보면 확실히 괜찮아요. 성능 향상폭도 인상적이고 cooling의 소음까지 전반적으로 준수합니다. 다만 이제 문제가 가격인데 아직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국내 판매 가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4080 FE가 MSRP로 1199불이니까 게이밍 OC는 아마도 조금 더 비싸겠죠. 아무래도 비래퍼다 보니까.
가격이 저렴하진 않아요. 솔직히 4080 자체가 너무 비쌉니다. 그나마 최근 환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당초 예상했던 가격보다 더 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100만원 후반대라 매우 비싸요. 전세대 3080 대비 원화 기준으로 거의 2배가 된 거죠. 개인적으로 4080 가격 설정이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4090은 이해를 하겠는데 4080은 진짜 좀 AS는 기본 3년에 serial number 등록하면 1년 연장됩니다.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의 장점이죠. 이게 1년 차이가 큽니다. 실사용에서도 유의미한데 가장 빛을 볼 때는 <laughs> 중고 거래할 때죠. 1년 더 보장되고 안 되고 심리적 차이가 엄청 커요. 그러니 구매 후 잊지 말고 한 달 안에 serial number 등록해 줍시다. 자, 오늘은 여러 방면으로 논란이 될 신제품 RTX 4080을 리뷰했습니다. 기가바이트 게이밍 OC 솔직히 기대 이상으로 좋았어요. 뛰어난 cooling 솔루션, 준소음, 소음, boost clock 유지도 잘 되고 디자인도 모난 것 없이 무난한 편이고, 다만 좀 아쉬운 게 막상 이렇게 온도가 너무 착하니까 생기는 욕심이 조금 크기를 줄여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